소쇄원 관리동 편백구들 시공. 심플 스타일 바닥만 시공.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 바로 담양여행의 필수 코스 소쇄원이랍니다. 맑고 깨끗하다는 뜻이 담겨있는 한국 최고의 원림 소쇄원은 명승 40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저희 온돌라이프가 소쇄원을 지키는 관리동 한옥에 시공하게 되었다는 사실. 경관의 아름다움이 탁월하게 드러난 문화유산의 보배에 어떻게 편백구들 시공이 되었을지 바로 살펴보러 가시죠. 심플 스타일로 시공이 진행됐답니다. 2.5평 남짓한 공간에 편백구들을 3조 넣었으므로 초기 전력량은 0.9kW가 되겠네요. 어느 곳을 보든 한 폭의 그림이나 다름없는 소쇄원에서 누리는 전통 구들의 열감이라니 운치에 푹 빠져들 수밖에 없겠는데요. 시공 과정으로 넘어와 볼까요? 먼저 바닥면을 정리하고 단열재인 타나코르크 보드를 설치합니다. 그 위로 편백구들을 설치하는데 여기서 잠깐 온돌라이프 편백구들의 가동 원리는 뭘까요?
진공 처리된 동파이프 내부 소량의 특수 액체를 히터가 살짝 데우면 뜨거운 기체로 순식간에 변합니다. 내부가 뜨거운 기체로 변한 동파이프 주변을 황토가 감싸고 있는데 이때 뜨거워진 황토의 열전달이 넓게 퍼질 수 있도록 알루미늄 케이스와 금속 재질의 열 확산판을 통해 마감재인 편백나무까지 데웁니다. 금속판의 영향으로 수맥까지 차단합니다. 히트파이프 내부 액체를 기체로 바꾸어 황토를 데우는 기술은 구들의 뜨끈뜨끈하고 시원한 열맛을 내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시공 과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편백구들은 수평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온도 조절기에 배선을 하고 샌딩으로 마감과 정리를 마친 후 작동 테스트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소쇄원 관리동 한옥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무전자파 첨단 웰빙 난방 편백구들. 자연과 어우러지는 친환경 편백구들이 소쇄원 관리동에 시공되니 감회가 새로운데요. 건강과 환경을 지키는 시공 문의는 이쪽입니다. 다음은 또 어떤 장소의 시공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될까요? 이상 온돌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들.